안녕하십니까. jbtbc 뉴스 시작합니다. 경기도 준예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임시회가 양당 대표의 의견차를 조율하지 못해 결국 무기한 연기됐습니다. 백창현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합니다.
오늘인 십삼 일 오전 열한 시로 예정돼 있던 경기도의회 임시회가 결국 무기한 연장됐습니다. 도의회 여야 양당 대표가 누리과정과 관련한 의견차를 좁히지 못한 겁니다. 또 사립유치원과 어린이집 연합회 회원들까지 의회를 방문해 대회의장 앞을 점거한 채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해달라며 시위까지 벌였습니다.
저희 이천십육 년도 누리과정 예산이 전혀 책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모였습니다.
결국 경찰력까지 동원돼 입구를 막는 등 소란이 지속됐습니다. 양당 대표와 강득구 의장은 임시회 예정 시간인 오전 열한 시를 훨씬 넘긴 오후 다섯 시까지 회의를 지속한 뒤 결국 임시회를 무기한 연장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입장 정리가 최종적으로 정리가 안 돼서 어, 우리 본회의 날짜를 연기하는 걸로 입장 정리를 했습니다.
양당 의견이 완전히 정리가 되지 않는 이상 임시회를 열지 않겠다는 겁니다. 결국 준예산 사태의 해결책인 임시회는 최종 기한인 십구 일까지 일주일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무기한 연기라는 암흑 속에 빠지게 됐습니다. jbtbc 백창현입니다.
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